산하라 산하라. 아무 대성 일로왕 보살 마하.
연주연마 시성기 금동부목 천맹구 은강불시 미미소 무한청풍 부여수 노래 삼보 노래 시방상주불 보리 시방상주벌 보리 시방상주성 백위명연 재불자 행공성의 이제자존 이생한우지심 가발난교지사 정리단소 당부명연 동행진수
여기는 함안 달전사입니다. 이게 수륙 대제를 한다 해서 제가 오늘 찾아왔습니다. 이 앞에서 일찍 입구에서 간단하게 제를 지내고 대웅전 옆에 단을 마련해서 수륙 대제를 본격적인 하고 시작합니다. 괘불이 보이고 오방색 불이 보이고요. 일산이 보입니다.
이며
어, 제가 이런 걸 처음 보기 때문에 어떤 게 흐름이 됐는지 잘 모르지만 북과 징, 괭가리, 어, 기본적인 사물과 여기 저 나팔이 보이고, 그래서 어, 우리나라의 음악과 어, 외국의 음악이, 중국의 음악이 섞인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지금 오늘 행사가 제십육 회 어, 무차 수륙대제입니다. 천지 영양 무차 수륙대제가 정확한 명칭 같은데요. 어, 이렇게 해서 제가 이런 것을 처음 보기 때문에 어, 설명은 제가 상당히 못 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처음 보는 거라서 상당히 어, 흥미스럽고 그렇게 보입니다. 제가 이 그 불교 음악에서 꽹과리하고 어, 징이 들어온 것은 저희가 저도 처음 보기 때문에 어, 이런 게 어, 이렇게 되어 수륙대제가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요령도 있고요. 금강저도 있습니다. 대장도 있고.
요보리 자승장은 제불자의 성정각 아급원자 여교시 자타일시 성불고 바라미노야 사범 바라 미노야 사범 바라미노야 사범.
금정감로다
봉헌 증명전 감찰금관시 원수해납.